자, 4강은 잡탕입니다. 그동안 못했던 거 단편적인 정보들을 다 몰아서 토막토막으로 이제 구성을 할 거예요. 우선 첫 번째로 2차 스탯 얘기를 1강에서 제가 했었는데 조금 수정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부터 수정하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화법의 적정한 가속 수치. 제가 1강에서는 화법 적정 가속을 22%로 맞추고 전투 중에 집눈 스택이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한 27%까지 올라가면서 그 상태에서 발화를 늦게 쓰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니까 발화를 전투 개시 10초 후에 쓰게 되니까 그 시간 동안 10초 동안 마룬과 화작이 너무 손에서 놀아요. 그래서 딜 로스가 좀 심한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은 철회를 하고 대신 이제 새로운 적정 가속 수치를 제시해 드릴게요. 하나는 이제 가장 정석적인 24% 세팅이에요. 24%면은 가속으로는 1600 내외가 되고요. 대충 1550에서 1650을 맞추고 하면 될 거예요. 이거는 이제 템이 아직 완전치 않고 비스를 갖춰가시는 분들이, 그러니까 높은 세팅이 불가능하신 분들이 중간 단계로 하시면 좋아요. 24%. 그리고 이제 30% 세팅이 있는데 30% 세팅은 요새 로그 보면은 중국 법사들이랑 한국 법사들, 아시아 법사들이네? <laughs> 아시아 법사들이 상위권에서 좀 쓰는 세팅인데, 저도 조언을 들어가지고 그저께 한번 2000, 그러니까 2050을 맞추면은 30%가 돼요. 2050을 가까이 되게 맞추고 한번 돌아봤는데 괜찮더라고요. 발화딜도 굉장히 부드러워지고 화작이 기본적으로 많아지니까, 그리고 현자 타임 딜도 화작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이어지는 게 좋고 장렬의 대가 중첩도 잘 쌓이고 유지가 잘 되고 이래가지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30%를 조금 더 추천하지만 24 아니면 30, 요게 화법의 적정 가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고로 이제 어느 쪽 테크를 타던 24를 타건 30을 타건 나머지 스탯은 전부 유연에 투자해야 되는 거는 똑같습니다. 결국 화법의 중요한 거는 가속 유연이기 때문에 이 정도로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는 해저 장비 얘기를 다시 해보죠. 제가 화법 해저 장비가 신발, 허리, 장갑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고, 지금부터 막 진주 파밍을 하고 해저를 뽑고 그걸 업그레이드 하기에는 아마 그걸 다 업그레이드 할 때쯤이면 시즌이 넘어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안 하는 것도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이 세 가지도 이 안에서 순서가 다 있거든요. 중요도가. 더 중요한 거 위주로 빨리빨리 맞추면은 한두 개 정도는 시즌 끝나기 전에 충분히 잘 써먹고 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순서를, 그러니까 파밍 순서를 정해드릴게요. 신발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카나의 산호지기 덧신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이 장갑, 그 다음이 허리예요.
허리는 심지어 지금 445 보험이 있으면은 그거보다도 심크상 안 좋을 정도로 딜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물론 저는 보험이 없지만 가끔 이거를 안 쓸 때가 있어요. 그만큼 별로 효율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하시면 되고, 신발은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발은 무조건 1순위. 그걸 맞춘 다음에는 그 장갑, 그 다음에 허리는 안 맞춰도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결론적으로 신발이 제일 중요하니까 해저 장비에 관심이 있으신 후발주자분들은 신발 먼저 갖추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광딜 얘기를 까먹고 안 했는데 정확히는 불기둥 얘기를 안 했죠. 불기둥 얘기를 안 한 이유는 이번 레이드가 좀 특이한데 불기둥을 쓰는 경우가 없어요. 이렇게까지 없는 레이드는 없었는데 신기할 정도로 불기둥을 안 쓰는 레이드라 가지고 굳이 설명을 안 드렸는데, 쐐기에서는 불기둥 많이 쓰겠죠? 그럼 이제 궁금한 게 몇 타겟부터 그 단일딜 사이클을 돌리지 않고 불기둥 위주로 운영을 하는지가 궁금할 거예요. 그걸 얘기하려면 일단 특성부터 한번 보고 가죠. 자, 이게 굉장히 일반적인 특성이죠. 불타는 손길, 일렁이, 마룬, 꺼불, 부산, 거대한 불길, 유성. 요게 이제 레이드 딱 정석 그 특성이고, 거의 레이드는 이걸로 돌 거예요. 막렘 정도가 살아있는 폭탄으로 바뀔 수가 있고, 이거는 이제 막렘 아즈샤라에서 2페 때 미르미돈 우르르 나올 때 거기다가 살폭 써가지고 사기치려고 하는 거고, 대부분 요걸로 돌고, 애쉬베인에서는 이제 그 방화광이라고 생명력이 높은 상대한테 극대화 효과를 항상 발휘하는 특성인데 100%에서 90%는 순식간에 없어지기 때문에 일반적인 경우에도 효율이 안 좋은데, 애쉬베인은 보호막을 달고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이 방화광 딜을 굉장히 오랫동안 할 수 있기 때문에 애쉬베인은 요렇게 가져갑니다. 나머지는 요렇게, 그리고 아즈샤라는 요렇게 할 수도 있다. 예, 특성 이 정도인데, 쐐기에서는 보통 요렇게 해요. 이 화염 파편을 씁니다. 화염 파편은 이제 불기둥이 추가 데미지를 입히게 하는 특성인데, 간단히 말하면 불기둥이 세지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불기둥은 잘 안 쓰지만 화염 파편을 찍은 상태에서는 투타겟, 그러니까 딱 두 마리만 있으면은 이 모려를 불기둥으로 쓰도록 권장을 해요. 정석적으로. 그리고 화염 파편을 찍은 상태에서는 이제 4타겟, 4마리만 되면은 깡불기둥을 쓰는 것이 좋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물론 당연한 말이지만 화작이 있으면은 굳이 깡불기둥을 쓸 이유가 없겠죠. 이렇게 화작, 화작, 불기둥, 화작하고 또 화작하고 불기둥 하다가 아무것도 없으면은 그냥 깡불기둥, 요렇게 해볼 수가 있을 텐데, 이 깡불기둥을 보통 이제 4타겟 정도면은 단일딜 돌리지 말고 깡불기둥 쓰는 게 좋다라고 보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리고 조금 더 불기둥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3타겟일 때도 깡불기둥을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취향에 따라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경우에도 얘가 마격딜이 생겼을 때, 쪼리 여러 마리 있을 때도 체력이 낮은 애가 꼭 있을 거잖아요. 30%인 애가 있으면은 그때는 불태불태하고 불기둥 쓰는 거는 잊으시면 안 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제가 발화 타이밍 딜 때 한 가지 말 안 한 게 있는데 이건 한번 보여드릴게요. 까먹고 얘기 안 한 게 있어가지고
좀 더 기다려야.
제자리에서 발화딜을 해봅시다 한번. 자, 보이죠? 조금 꼬였는데 보면은, 자, 저는 제자리에서 가만히 발화딜을 했어요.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화작 불작 화작 불작 사이클을 통해서 불작은 즉시 시전이 돼야 됩니다. 반드시. 근데 방금 보시면 알겠지만 중간중간 불작이 캐스팅이 됐어요. 얘가 왜 그러냐면은 결국 이제 주문 시전 입력 그런 기간이 있어요. 주문, 그러니까 이론적인 배경은 적당히 넘어갈게요. 중요한 게 아니니까. 결론적으로 화작을 통해서 불작을 만들었지만 그 불작이 이제 즉시 시전이 되기 전에 내가 불작을 눌러버려가지고 아직 즉시 시전 되지 않은 상태에서 불작을 눌러버려가지고 그 불작이 캐스팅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게 이제 가속이 너무 빠르면은 그렇게 되는 경우가 되게 자주 발생을 해요. 요건 화법의 굉장히 고질적인 문제인데 그거를 방지하기 위한 거는 매우 간단합니다. 발화딱 계속 움직이면 돼요. 어차피 캐스팅되는 불작은 움직이는 순간 끊겨버리기 때문에 움직이면서 화작 불작 화작 불작 하면은 무조건 즉시 시전 불작이 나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움직이는 키랑 화작 불작 키가 너무 붙어 있어가지고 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점프하시면 돼요. 점프하면서 화작 불작 화작 불작 화작 불작 하시면은 역시 마찬가지로 그 불작이 캐스팅으로 나갈 일이 전혀 없겠습니다. 그럼 이제 움직이는, 그러니까 발화대 움직이는 상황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자각몽, 화작 하고 유성하고 계속 움직이면 돼요. 이렇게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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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도 해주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하면은 중간에 캐스팅 불작이 나갈 일이 전혀 없겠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진짜 마지막으로 화법의 도핑에 대해서 보고 갑시다. 뭐부터 볼까요? 보석부터 볼까요? 보석 마부는 이제 여러분이 원하는 가속 수치가 있을 거예요. 24%가 됐건 30%가 됐건 혹은 27%를 할 수도 있겠죠. 셋 다 의미가 있는데 27은 조금 저는 추천하지 않아서 얘기는 안 했지만 충분히 선택할 수 있는 대안 중에 하나예요. 참고로. 어쨌든 그 원하는 가속 수치가 있을 텐데 그 가속 수치를 맞추기 위해서 보험과 마부를 투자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수치를 맞췄다 싶으면은 나머지는 유연성에 투자하시면 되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모든 마부를 가속에 박았고 모든 보석을 가속에 박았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원하는 수치인 30%가 안 나와서 음식까지도 가속으로 먹는데 이제 본인의 취향껏 골라가시면 돼요. 어쨌든 선택지는 두 개입니다. 가속과 유연 둘 중 하나인데 둘 중에 내가 원하는 가속 수치에 맞추고 나머지를 유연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도핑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보험 한 개는 반드시 지능 120, 이게 아마 지능의 거대 괴수 눈이죠. 이거를 끼는 거를 잊으시면 안 되고요. 그리고 무기마부는 원소의 경류가 좋습니다. 원소의 경류가 발화 타이밍에 터지는 순간 딜이 굉장히 세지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는 원소의 경류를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영약은 쉽죠? 영약은 상급 끝없는 심연의 영약, 지능 증가하는 영약이고 이거 드시면 되고, 증강회로는 조금 아까우신 분들은 안 먹어도 되고 그렇게 효과가 좋지 않아요. 이제 나는 돈이 많다 하신 분들은 드시면 되고요. 물약 같은 경우는 요새 쓸만한 게 두 개가 있는데 지능전투 물약이랑 경로의 물약. 일반적으로 지능전투 물약을 씁니다. 이게 발화 타이밍에 맞춰서 쓰셔야 돼요. 오프닝에 한번, 그 다음에 그 전투 도중에 발화가 또 올 텐데 그 발화 타임 전에 또 한 번 드시면 됩니다. 지능 뻥튀기가 있기 때문에 결국 장신구, 지능 장신구 쓰는 거랑 똑같은 원리로 지능 전투 물약이 굉장히 효율이 좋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25초 지속이죠. 근데 가끔 보면은 발화를 전투 개시 25초 내에 쓰지 않는 네임드가 있어요. 그게 이제 대표적인 게 영궁 오넴 올고조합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그 오프닝에 바로 발화를 털면 안 되고요. 가장 효과적으로 털 수 있는 방법, 1발화를 터는 방법이 첫 번째 쫄이 나왔을 때 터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그 쫄이 나올 때에 딱 맞춰서 털면은 이 지능전투 물약 25초가 다 지난 다음에 발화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선택을 해야 돼요. 나는 그래도 지능전투 물약으로 시작을 하되 발화를 조금 일찍 쓰면 된다. 발화를 쫄이가 완벽하게 나왔을 때 쓰지 말고 조금 일찍 전에 쓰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은 그냥 오프닝을 경로 물약으로 시작하고 정확한 타이밍에 쫄디를 먹을 수 있도록 발화를 털겠다, 요런 방식도 있고, 올고조하는 두 가지가 다 가능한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발화 때 지능을 다 쓸 수, 지능 물약을 쓸 수 있으면은 지능 물약이 맞고, 그게 아니라면은 굴레를 벗어난 경로의 물약을 먹는 게 맞아요.
물론 굴레, 그러니까 경로 물약으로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그 다음 발화 때, 다음 발화에 맞춰서는 지능전투 물약을 먹고 발화딜을 해야겠죠. 이 정도면 이제 다 얘기했네요. 적당히 다 말씀드렸고, 화법 강의는 이렇게 네 번째 강의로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원래 막 구독, 좋아요 이런 거 말씀 안 드리는데 인간적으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합시다. <laughs> 아, 미안합니다. 홍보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하고 좋은 가이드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아마도 예상컨대 다음 레이드 나왔을 때 딜하는 법, 그러니까 네임드별 딜하는 법으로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네요. 아무튼 8.25 화법 가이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